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자전거를 타는 이유는 많습니다. 운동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다이어트용 또는 출퇴근용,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죠. 동호회같이 친목도모용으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자전거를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배경에는 자전거 자체에 재미라는 요소가 있기 때문인데요. 자전거를 타는 게 재밌기 때문에 뭘 해도 재밌는 거죠. 하지만 자전거를 이용한 재미 중에서 또 한 가지 빼먹을 수 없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정비입니다. 내 자전거를 점검하고 수리하고 때로는 부품을 교체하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내 자전거의 상태를 최상으로 만들어주는 정비는 자전거를 타는 큰 재미 중 하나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세 가지 정비 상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사산의 결합과 토크, 두 번째는 부품의 윤활, 세 번째는 베어링 시스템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전거는 단순함과 복잡함이 섞여 있습니다. 하지만 자전거도 기계이고 기계의 원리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단순하게 작동하는 시계부터 컴퓨터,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인공위성 같은 기계들도 모두 동일한 원리를 이용하죠. 자전거에는 많은 부품이 붙어있고 그 결합은 대부분 나사산의 결합 방식입니다. 제조사는 많은 부품들을 나사산 형태로 제조하고 특정 부위에서는 자전거 자체가 너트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나사산은 두 가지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나는 볼트이고 또 하나는 너트이죠. 나사산의 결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똑바로 결합하는 것입니다. 정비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매우 중요한 내용이죠. 만약 나사산을 제대로 결합하지 않으면 정비 자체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Internal thread와 external thread의 축을 정확하게 일치시키고 올바른 방향으로 축을 돌리는 것은 의외로 많은 연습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나사산에는 매우 많은 종류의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러한 나사산을 알아보려면 가장 먼저 나사산의 사이즈를 알아봐야겠죠. 나사산은 일반적으로 밀리미터 단위를 사용하는 metric thread와 인치를 사용하는 English thread가 있습니다. Metric thread는 볼트의 규격으로 M이라는 축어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엠 파이브, 엠 식스 이런 규격의 볼트는 나사산의 지름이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라는 뜻이죠. 나사산에는 피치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는 하나의 crest에서 다음 crest까지의 거리를 말합니다. 소위 English 또는 에스에이이라고 불리는 나사산은 일 인치당 몇 개의 나사산으로 되어 있는지를 뜻하고 다른 말로 인치당 thread, 축약해서 티피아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페달에는 English 규격인 십육분의 구 인치, 이십 티피아이를 주로 사용하고 있고 derailleur에는 metric 규격인 십 밀리미터 by 일 밀리미터를 사용하고 있죠. 이러한 나사산들은 회전을 하면서 진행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시계 방향으로 나사산이 돌아가게 되고 이를 우리는 오른손 나사산이라 부릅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나사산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를 왼손 나사산이라 부르죠. 이러한 나사산의 방향이 어느 방향인지 파악하는 것도 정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나사산에는 윤활이 필요합니다. 나사산에 윤활이 없으면 internal thread와 external thread끼리 뭉개지고 긁히거나 일시적으로 달라붙기도 하는데 이는 나사산이 강하고 부드럽게 결합되지 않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나사산에 윤활을 하면 강하게 결합도 되고 부식까지 방지하는 효과도 있죠. 물론 윤활을 하면 안 되는 예외도 있습니다. 나일락이라 부르는 형태의 너트가 사용되는 곳이나 플라스틱 계열의 나사는 윤활을 하면 안 되죠.
여기 크랭크가 있습니다. 크랭크의 볼트는 매우 큰 편이고 힘을 주면 매우 강하게 줄 수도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크랭크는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고 크랭크 볼트는 쇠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약 이 크랭크 볼트를 매우 강하게 조이면 어떻게 될까요? 크랭크는 볼트의 압력을 버티지 못할 겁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제조사들은 각 부품마다 볼트를 조이는 힘을 정해놓은 경우가 많고 이를 우리는 토크라 부릅니다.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토크 값은 오버토크나 언더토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카본 재질의 부품이 대중화되었기 때문에 적절한 토크 값으로 부품을 조이는 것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죠. 이러한 토크 값을 지키면서 볼트를 조이려면 토크렌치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토크 값은 뉴턴미터와 인치파운드, 풋파운드 유닛으로 제공되는데 대부분 자전거의 부품에는 뉴턴미터를 이용한 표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토크렌치를 사용하는 것은 좋지만 자전거 정비에서 더욱 중요한 것은 조이는 강도에 대한 감입니다. 자전거에서는 특히 볼트를 감으로 조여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의 숙련된 기술자들은 알게 모르게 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뒷바퀴 허브축을 조이는 토크는 삼백 인치 파운드가 필요하지만 메카닉들은 공구를 쥐는 자세와 볼트에서 공구를 잡는 거리에서 감으로 축적된 토크를 실현시키죠. 두 번째로 알아두어야 할 것은 바로 윤활입니다. 자전거에서는 많은 윤활 작용이 필요합니다. 윤활은 자전거 부품의 파손이나 부식을 방지해주고 부품이 잘 작동하도록 도와주죠. 이러한 윤활의 목적은 엄밀하게 따지면 결국 하나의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바로 부품이 닿는 면에 얇은 막을 형성하고 금속의 표면이 깎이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죠. 좋은 윤활이라면 윤활이 필요한 부품 표면에 잘 달라붙어 있어야겠지만 아쉽게도 먼지나 이물질들은 이들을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윤활제는 물에 의해 쉽게 씻겨 나가죠. 이러한 이유에서 윤활유의 선택도 매우 중요합니다. 점도가 낮은 가벼운 윤활제는 빠르게 침투하고 좁은 곳까지 쉽게 도달하지만 물에 의해 쉽게 씻겨 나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점도가 높은 윤활유는 물에 대한 저항력이 강하지만 그만큼 먼지나 이물질들이 쉽게 달라붙죠. 이러한 원리를 잘 생각해보면 언제 건식 오일을 써야 되는지, 왜 프리허브 안쪽에는 그리스를 쓰지 않고 윤활유를 써야 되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는 단순하게 생각하면 오일이나 계면활성제 성분이 뭉쳐있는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 특정 부위에 지속적인 윤활이 가능하고 이는 그리스가 말라버릴 때까지 지속되죠. 하지만 그리스는 침투력이 낮기 때문에 체인과 같은 곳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는 이물질이나 먼지에 오염되는 경우 또는 부식되거나 말라버린 경우 윤활 기능을 해줄 수 없기 때문에 교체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또한 물에 의해 씻겨나가는 경우도 있는데 특히 자전거 하단의 비비가 이런 경우에 취약하죠. 사실 이러한 그리스는 언제 교체해야 되는지 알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베어링에서 소리가 난다거나 그르르 갈리는 소리가 난다면 명확하지만 모두 그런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베어링이나 허브 같은 경우는 대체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뜯어서 그리스를 교체해야 되고 자전거를 매일 타는 경우는 일 년에 두세 번은 뜯어서 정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윤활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thread locker라는 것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록타이트라 부르는 액체인데 록타이트는 회사 이름이고 비슷한 용액을 다양한 회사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thread locker는 혐기성을 갖고 있는데 말 그대로 공기를 차단하는 속성을 갖고 있고 부품의 나사산을 더 단단하게 결합해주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즉, 나사산이 풀리지 않게 해주는 것이죠. 자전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록타이트는 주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록타이트 이백사십이 번 thread locker와 록타이트 육백팔십 번 retaining compound가 있습니다. 카본과 같은 부품에 사용되는 assembly compound도 있습니다. 이러한 compound에는 실리카라 부르는 이산화규소 성분이 있는데 만져보면 모래 같은 느낌이 들면서 카본을 결합할 때 마찰력을 높여주는 용도입니다. 이를 우리는 카본 그리스라고도 부르는데 그리스와는 전혀 다른 용도이고 주로 카본 재질의 seat post나 handlebar처럼 강한 힘을 가하고 무거운 무게를 지탱하는 부위에 많이 사용되는 것입니다. 자전거에는 이렇게 다양한 용도의 오일과 그리스가 사용되는데 자전거 정비에 있어서 또 많이 사용되는 용액은 바로 클리너입니다. 클리너 또한 시중에 많은 브랜드의 제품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프레임을 닦을 때는 그냥 물이나 비눗물, 유리세정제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또한 림 브레이크 방식의 휠을 사용하는 경우 isopropyl 알코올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체인과 같이 오일이 도포된 부품을 세척할 때는 degreaser와 같은 용액을 사용하는데 가연성이 높은 가솔린이나 경유, 등유를 이용해서 세척을 하면 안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둬야 할 것은 바로 베어링 시스템입니다. 자전거에서 사용하는 베어링은 일반적으로 볼 베어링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볼 베어링은 카트리지 베어링과 cup and cone 방식의 베어링 시스템으로 나뉘어지는데요. Cup and cone 방식의 베어링은 자전거의 허브나 싱글 프리휠에서 주로 찾아볼 수 있고, 카트리지 베어링은 비비나 헤드셋, 드레일러, 풀리 같은 곳에서 찾아볼 수 있죠. 이러한 베어링 시스템 역시 세척과 그리스를 도포하여 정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베어링을 계속 사용하게 되면 속에 있는 볼이 마모되어서 닳게 되는데 이 경우 내부의 레이스 사이에 유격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레이스에 아주 미세한 흠집이라도 나면 바로 진동이 느껴지게 되는데 이러한 볼 베어링은 수리가 불가능하므로 반드시 교체해야 됩니다. 자전거를 타는 것뿐만 아니라 자전거의 정비 역시 하면 할수록 실력이 늘게 됩니다. 자전거를 탈 때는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정비를 하면서 확인하게 되고 이것 또한 자전거를 즐기는 재미이죠. 물론 자전거를 만지는 것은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자전거 정비에는 공간이 필요하고 작업 스탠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구들도 필요하죠. 그 역시 비용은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자전거에 사용되는 전문 공구들은 개인이 사용하기엔 빈도가 높지 않고 몇 번 사용하고 두기에는 비싼 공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공구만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정비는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전거 정비에 흥미를 느끼고 또 자전거 정비로 얻는 그 성취감을 느낀다면 이는 자전거를 타는 것만큼 재미있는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